어, 오늘은 아이패드와 스플래시탑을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이패드에서 앱을 다운받기 전에 스플래쉬탑 홈페이지를 찾아가야 됩니다. 스플래쉬탑 홈페이지는 스플래시탑 닷 컴으로 들어가면 되겠죠. 이 홈페이지로 찾아 들어가면 여기 다운로드 streamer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로그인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. 먼저 다운로드를 받아볼까요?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와 같이 왼쪽에 다운로드가 이미 다 됐고요. 어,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설치하고 먼저 제일 먼저 설치해서 실험할 부분은 이 streamer하고 음, 아이패드나 아이폰에서 이 스트리, 이 피씨를 제어하는 부분인데요. 이것을 이용해서 프레젠테이션에서 아, 편리하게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음, 앱스토어에서 어, 앱을 다운받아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스플래시탑 터치패드라는 것이죠. 지금 다 설치가 거의 다 됐는데요. 음, 동의를 누르면 설치가 됩니다. 그래서 프로그램이 완전히 설치가 됐고, 이 설치된 프로그램에 에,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. 아까 여기 로그인해서 우리가 여기 스플래시탑 계정 생성을 하고요. 계정 생성을 하고 나서 이쪽에서 로그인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선 피씨에서 준비사항은 다 마치게 됩니다. 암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이 됐죠. 기본적으로 준비가 끝난 건데 설정을 한번 볼까요? 설정 부분에는 음, 윈도우 시작 시 자동 실행하는 것, 그 다음에 보안, 보안 코드를 필요로 할 때 보안을 넣는 것, 뭐 기타 기능들이 있습니다.
여기서 여기서 상태만 보고 우리가 앱을 실행시켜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우선 피씨에서 설정하는 것만 일 편으로 마치겠습니다.